새둥이들 <laughs> 가평에 사는 까미언니예요. 잘 계셨어요? 요즘에 좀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많이 추워졌죠. 그래서 몸에 좀 열을 올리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은데, 소고기가 몸에 좀 체온을 올리는 그 재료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오늘은 차돌박이 쑥갓무침을 할 거예요. 저희 집에서는 이거 해먹은 지 한 십 년 정도 돼요. 되게 자주 해먹는데 특히 이제 좀 날씨가 좀 추워지거나 하면 좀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좀 자주 해서 먹는 음식이거든요. 정말 맛있고 아주 간편하니까 이번 기회에 같이 해서 드시면서 앞으로도 쭉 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까미 언니랑 차돌박이 쑥갓무침 하러 가봐요. <laughs> 차돌박이 쑥갓무침 재료와 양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차돌박이가 요 한우로 있어요. 이거 삼백육십 그램인데 사백 그램이 한 이 인분이에요. 그러니까 요 정도 양이 필요하고, 고기가 사백 그램이라고 치면 요건 이백 그램 있으면 돼요. 뭐 좀 적게 써도 되고 많이 써도 되고. 이백 그램. 그리고 요 고기 구울 때 같이 구울 통마늘 있거든요. 이거는 양껏. 저희는 아, 이 인분이라서 열 개씩 열 개씩 해서 스무 알 했거든요. 이렇게가 이 고기 할 때 재료고, 이제 거기에 양념 소스가 있어요. 그 양념 소스는 메인이 간장, 그리고 발사믹 식초, 그리고 이 생 들기름이 필요한데 이 대 일 대 일 비율로 넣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요 발사믹 식초 팔 년산 이상으로 쓰셔야 돼요. 그거보다 낮게 하면 되게 신맛이 많이 나거든요. 마늘 갈은 거, 그리고 후추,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저희가 그 들깨 빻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깨소금, 깨소금 필요하고 이렇게 필요한데, 여기서 중요한 게 양념 만들 때 요 생들기름이랑 요 간 마늘은 지금 소스에 안 넣어요. 이거는 나중에 쑥갓 무칠 때 그때만 따로 넣을 거거든요. 그거 명심하시고, 지금 그러면 이제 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? <laughs> 간장 이 큰 스푼으로 큰 스푼으로 두 스푼 이렇게 하면 삼십 밀리리터예요. 발사믹 식초 한 스푼, 한 스푼 십오 밀리리터예요. 후추는 그냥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. 저 한 다섯 바퀴 돌렸어요. 깨소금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으세요. 그럼 오 그램 정도 되거든요. 음. 이건 다 취향에 따라서 하시는 거예요. 난 더 넣고 싶다 그럼 더 넣으셔도 되고.
이렇게 해서 고기 구울 때 한번 쓸 거거든요. 그래서 생들기름을 안 넣는 거예요. 생들기름은 가열을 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. 그리고 고기 구울 때 우리가 통마늘을, 요 통마늘을 같이 굽잖아요. 그러니까 들기름이랑 간 마늘은 쑥갓 무칠 때 마지막에 하세요. 이제 쑥갓 먼저 잘라 놓을게요. 이따가 고기 굽고 나서 우리가 바로 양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잘라요. 그리고 여기 대 있죠? 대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 과감하게 잘라주세요. 왜냐면 이 대에 있는 섬유질은 엄청 억세기 때문에 장 건강에 좀 안 좋거든요. 저희는 요 대는 안 씁니다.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크게 딱 반만 자르세요. 너무 여러 번 잘라 놓으면은 너무 지저분해져요. 아시겠죠? 이렇게 이따가 양념 묻힐 거니까 이렇게 좀 펼쳐주시고 물기 잘 털어놓은 쑥갓 이렇게 준비해 놓으세요. 이렇게 되면 준비가 된 거예요. 스텐은. 아시겠죠? 이제 구울게요. 이게 얼음만, 얼음기만 살짝 가시면 돼요. 고기는 한 요 정도 빛깔 나오게 구워주시면 좋아요. 아시겠죠? 그래도 고소한 맛이 많이 나거든요. 아시겠죠? 요거 마늘 요 정도 기름 나왔을 때 이제 넣으세요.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요 기름에 구워야지 맛있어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요 기름에 마늘향도 입히고 나중에 고기 한 번 더 구울 거거든요. 고기는 계속 구워요. 아주 맛있게 되고 있어. 마늘은 요 안까지 충분히 익혀주세요. 아시겠죠? 고기 나중에 한 번 더 구울 거니까 지금 고기 요렇게 이렇게 옆에 놔둔 거 그냥 놔두시면 돼요. 요거 식어도 상관없어요. 고기 이거 마늘 구운 다음에 다시 여기다 구울 거예요. 한번 살짝 확 하고 양념 넣고 구울 거거든요. 저는 오늘 마늘 좀 늦게 넣었는데 고기를 처음에 한 세네 장 굽고 나면 기름 나오잖아요. 그때부터 마늘을 넣고 굽기 시작하면 고기가 다 구워질 때 마늘도 안까지 싹 다 익거든요. 저처럼 너무 늦게 넣지 마세요. 마늘을 이따가 접시에 같이 데코할 거니까 일단 마늘은 양념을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따로 담아두세요. 아시겠죠? 아, 요거 그냥 빛깔만 봐도 너무 맛있겠죠? 이게 고기기름에 채소를 구우면 정말 맛있어요. 음. 음. 이렇게 어때요? 먹음직스럽죠? 제가 여기 있던 기름 다 제거했거든요. 이렇게 눌러있는 건 그대로 냅두시고 이제 요거 한 번만 싹 다시 뭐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향만 입, 이게, 이 뭐야 이게 이 양념을 <laughs> 소스를 향만 딱 입힐 거예요. 아시겠죠? 요거 아까 구워놓은 거 투하, 투하하고 한번 요렇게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있잖아요. 여기에는 지금 생들기름이 안 들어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짜요. 요 작은 스푼인데 반 스푼만 넣으세요. 아시겠죠? 고기에다 향만 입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음, 음, 됐어요. 고기는 끝났어요. 우리 플레이팅할 접시거든요. 여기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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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을 거예요. 그럼 고기를 먼저 놓을게요. 이거 너무 오버쿡 되니까 고기를 먼저 세팅을 하세요. 원래 무거운 그 재료부터 세팅을 하는 거예요. 채소 먼저 한 다음에 하시면 채소가 너무 눌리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. 음, 맛있겠다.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다 쑥갓 하고 요 가운데다가 마늘 플레이팅 할게요. 이렇게 하고. 이제 빨리 쑥갓 무칠 건데, 쑥갓을 무치실 때 제가 아까 요 양념 있잖아요. 요 양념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생들기름, 간장에 한 배, 간장이 두 개고 요게 하나, 이렇게 크게 한 스푼 넣으시면 돼요. 이러면은 십오 밀리리터 넣은 거예요. 마늘은 큰 수저로 반 스푼 넣으시면 돼요. 칠 그램 정도 넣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음. 이걸 빨리 무쳐야 돼요. 음. 한 번에 양을 다 넣지 마시고 요 정도 넣으시고 그냥 이렇게 묻힌다, 바른다, 그 정도만. 너무 조물조물하면 숨이 다 죽어요. 기름이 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저으셔야 돼요. 음. 음, 다 넣을게요 그냥. 음. 아이고, 왜 이렇게 다 막 다 나가네 밖으로. 다 되었습니다. 이제 그릇에 넣을게요.
네, 그릇에 먹음직스럽게. 이게 채소가 많아 보여도 고기랑 드시다 보면 많지가 않답니다. 마늘 아까 구워놓은 거 있죠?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죠. 오늘 좀 쑥갓이 그릇의, 그릇 크기에 비해서 좀 많아요. 이렇게 하려면 그릇을 조금 더 크게. 음. 이제 요리가 다 끝나서 이렇게 한상 차림을 했거든요. 드시기 전에 고기에 후추를 좀 이렇게 뿌려주세요. 조리 중에 넣지 않았어요, 후추. 이렇게 하고 겉절이 만든 거 있어서 겉절이 하고, 저는 요 들기름장, 들기름장을 항상 만들어 가지고 차돌 구우면 그걸 찍어 가지고 먹거든요. 여러분 취향에 맞게 하세요. 아시겠죠? 오늘 만들어 본 이 차돌박이 쑥갓무침 요거 만드셔가지고 남편이나 아니면 남자친구랑 저녁에 술 한잔 딱 하시면서 같이 안주로 드셔도 너무너무 맛있어요. 저는 술을 못하지만 <laughs> 그렇게 하고, 저희는 요거를 식사 대용으로 주로 먹거든요. 여러분도 요거 그냥 슈퍼 가면 바로바로 살 수 있는 재료로 한 거니까 아주 만들기도 간단하고 시간도 빨리 걸리고 그냥 후다닥 해가지고 만들어서 영양가 있게 먹을 수 있는 한 끼로 아주 안성맞춤인 차돌박이 쑥갓무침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, 소중이들 소중한 하루하루 보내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Bon appétit! <laughs> 전 이제 먹을 거예요. <laughs> 요거를, 요거를 하나 이렇게 깔고 쑥갓 무침을 얹고 잘 구워진 통마늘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들기름장 여기다 이렇게 꼭 찍어 먹어야 맛있답니다. 음. 음. <laughs> 맛있죠? <laughs> 음. <laughs> 음. 모든 게 소중해.